안녕하세요. 또 오셨군요. 아니, 요즘에 날씨가 왜 또 갑자기 이렇게 따뜻해졌죠 벌써? 그래서 오늘 준비한 레시피 바로 프로틴 쿠키. 운동하시거나 살 빼시거나 그냥 맛있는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 전부 오세요. 케이크처럼 부드러운 레드벨벳 쿠키. 프로틴은 듬뿍, 당을 줄인 프로틴 쿠키 왔어요. 오늘 이 쿠키는 프로틴 쿠키의 정석이 될 거예요. 정말 맛있거든요. 밀가루 없이 당을 줄인 쿠키예요. 단백질 듬뿍, 맛과 건강 밸런스 최대치. 항상 고민하던 맛과 건강의 밸런스. 오늘 느꼈어요. 마침내 도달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우리 홍시님들, 자 이제 버터는 실온에 먼저 꺼내서 준비해주세요. 말랑한 상태, 찬기가 없어야지 돼요. 무염 버터 사용했고요. 이렇게 풀어요. 그리고 설탕 대체제 알룰로스 분말 넣고요. 비정제 설탕 마스코바도도 같이. 그리고 골고루 섞어요. 버터가 살짝 풍성해지도록. 그리고 실온에 미리 꺼내두어서 찬기가 없는 달걀을 사용해주세요. 자, 껍질 깨고 달걀 풀고 달걀은 서너 번에 조금씩 나누어 넣고 섞을게요. 고속으로. 버터와 달걀이 분리현상이 없어야 해요. 고속 휘핑. 정리해주시고, 자 이제 채망 준비. 프로틴 파우더 초코맛 썼어요. 내 몸에 적합한 성분을 찾아서 사용해주세요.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자, 곱게 채쳐주시고요. 아주 고운 타입의 아몬드 가루 곱게 채쳐요. 요즘엔 아몬드 가루 그냥 마트에만 가도 팔더라고요. 밀가루 대신 이렇게 넣고 코코아 파우더는 십오 그램. 이거 잘 뭉쳐지니까 채로 잘 걸러주세요. 옥수수 전분 안정감 있게 넣고 베이킹 파우더 사 그램 함께 채쳐요. 자, 소금 일 그램, 핑크 솔트 썼어요. 좀 더 부드럽고 감칠맛이 나도록 apple vinegar 삼 그램 넣었어요. 레드벨벳 케이크처럼 부드럽게 만들고 싶었어요. 한 입 베어물면 살살 녹도록. 자, 이렇게 섞고 식용색소 몇 방울 넣었는데요. 이거는 생략 가능해요. 넣으면 더 맛있어 보이겠죠? 이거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붉어져요. 어쨌든 이렇게 섞고 골고루. 자, 이제 크림치즈 팔십 그램에 알룰로스 분말 삼 그램을 넣고 섞어요. 크림치즈는 차가운 상태 이렇게 풀고 반죽 위에 올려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러프하게 휘리릭 대충 섞어요. 완전히 막 꼼꼼히 섞지 마시고요. 살짝 마블링 있는 게 더 예뻐서. 자, 이제 이거는 스쿱을 이용해서 오븐용 트레이에 저는 타공 매트 깔고서 패닝했어요. 사실 손으로 모양 잡는 게 제일 좋아요. 하지만 보기 좋게 이렇게 수저로 해봤어요. 손은 깨끗이 씻었고요. 저는 이십 분 정도 예열된 오븐에서 구웠어요. 저는 십사 분 구웠는데요. 이거는 참고하시고 집집마다 다르니까 조심하시고요. 저는 크게 다섯 개지만 여섯 개로 만드셔도 돼요. 식힌 후 먹어볼게요. 크림치즈 레드벨벳 쿠키, 프로틴 듬뿍 저당 쿠키. 자, 그 맛은 정말 부드럽고 살살 녹아요. 제가 예전에 프로틴 쿠키 만들어서 영상 올렸었는데 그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고 제 채널의 방향성에 큰 영향을 미쳤죠. 그동안 꾸준히 만든 보람이 있구나 하고 오늘 느꼈어요. 왜냐면 맛과 건강의 최적의 밸런스, 바로 그게 이 쿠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